되는 거 아니야, 형?
와, 바다로 떠나자.
어디 깨져서 오면 안 돼.
오, 진짜 얼었나 봐.
저기 모래 온 거 같은데?
와, 진짜 얼었네.
아, 여기 얕은데?
재밌겠다.
야, 진짜 추운 건가 보다. 가자.
야, 그래도 돼? 동해바다 엄청 오랜만인 것 같아.
아, 진짜?
또 엄청, 엄청, 엄청 또 추웠던 적 있었던 것 같은데?
제주도 어느 멋진 날 때.
제주도 어느 멋진 날.
진짜 대박. 그거는 칼바람 맞으면서 했어.
우박 얼굴에 맞으면서 촬영했는데.
야, 저기 해 뜬다.
기가 막힌 타이밍.
우와, 진짜.
우와!
빅스가 행복했던 만큼 우리 별빛들이랑도 계속 행복하고 그리고 별빛들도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
Starlight.
우리 별빛 사중에.
이거 잘 나왔다. 와, 예쁘다.
헐, 다 같이 오랜만에 사진 찍는 것 같아.
새해 복 많이 받고.
<laughs>
네.
화이팅!